안녕하세요, 은블리니팅입니다. 오늘도 튤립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 봄엔 윗부분을 고리로 마무리를 했었는데 이번엔 가을 느낌으로 덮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윗부분 한길긴뜨기까지는 기존 도안과 똑같아요. 여기까지 준비해 주시고 같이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18합 면사로 만들 거고요. 코바늘은 5호로 뜰게요. 덮개 부분 높이 때문에 여기 윗부분 한길긴뜨기 한 단을 더 뜰 거예요. 여기에서 기둥코 사슬 3코, 하나, 둘, 셋. 기둥코 빼뜨기를 할 거니까 여기 바늘 바로 아래 코 표시하고 갈게요. 그리고 앞면, 뒷면 한 코에 하나씩 총 36코 쭉 뜨고 다시 올게요. 한길긴뜨기 한 단을 더 떴고요. 이제 표시한 기둥코 빼뜨기 할게요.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 두 번째 코와 살짝 걸쳐서 실 가져와서 그대로 빼기. 그러면 지갑 부분은 다 뜬 거고요. 이제 덮개 부분을 시작할게요. 고리대처럼 이쪽을 뒤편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덮개 한 단, 두 단을 우선 떠줄 건데 긴뜨기로 뜰게요. 그런데 여기에서 시작하지 않고 한 칸 이동해서 시작할게요. 방금 빼뜨기 한 코에서 그 다음 코에 두 줄 다 걸어서 실 가져와서 빼뜨기 한 칸 이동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긴뜨기를 시작할게요. 긴뜨기니까 기둥코 사슬은 두 코, 너무 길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 코 긴뜨기 실 감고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세 줄 그대로 빼기. 그러면 지금 기둥코 하나, 두 번째 코, 두 코를 떴죠. 표시는 여기 두 번째 코에 해둘게요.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이렇게 18코 우선 한 단 뜰게요. 셋, 넷, 다섯, 여섯 끝까지 쭉 뜰게요. 일곱, 17, 18. 그러면 여기 튤립과 튤립 사이 코에 18번째 코가 딱 올 거예요. 여기에서 또 기둥코 사슬 두 코, 하나, 둘, 그리고 편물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기둥코 자리 여기는 뜬 거고요. 두 번째 코부터 또 긴뜨기 시작할게요. 사슬로 세면 하나, 둘, 세 코를 지나 네 번째 코에 넣으시면 돼요. 실 감고 또 긴뜨기 한 코, 이번에도 두 번째 코에 표시할게요. 지금 두 코를 떴고요. 여기 표시한 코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덮개 2단은 17코가 나올 거예요. 지금 두 개를 떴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쭉 뜰게요. 15, 16, 그러면 여기 표시한 코 나오죠? 코에 두 줄 다 걸어서 17, 여기까지 다 떴어요. 이제 덮개 마지막 단을 뜰게요. 마지막 단은 곡선 느낌으로 뜰 거라서 높이를 조금씩 다르게 뜰 거예요. 제일 먼저 기둥코 사슬 하나만 해주시고 방금 뜬 사슬 단코링 표시해 놓고 갈게요. 마지막 테두리 뜰 때 이 코가 잘 안 보여서 표시를 해뒀어요. 그리고 편물을 돌리고요. 바로 보이는 코는 기둥코 사슬 자리로 썼고요. 그 옆 코 사슬로 세면 하나 두 코를 띄운 세 번째 코예요. 먼저 긴뜨기부터 할게요. 긴뜨기 한 코, 그 다음 코도 긴뜨기, 다음 코는 짧은뜨기, 다음 코도 짧은뜨기, 다음 코는 빼뜨기 할 거예요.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그리고 쪽 단추 구멍 부분을 조금 높게 떠줄 거예요. 사슬 한 코를 해주시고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한 코, 다음 코도 한개 긴뜨기 한 코, 그리고 단추를 넣을 부분 사슬 한 코를 해주시고요. 바로 옆 코에 또 한개 긴뜨기 한 코, 옆에도 한개 긴뜨기. 여기 중간에 사슬을 중심으로 대칭으로 뜨고 있어요. 그러면 또 사슬 한 코를 해주시고 옆 코에 바로 빼뜨기. 그리고 다음 코는 이쪽처럼 짧은뜨기 두 코 하나 떴고요. 또 옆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다음 코도 긴뜨기. 그리고 처음에 기둥코 사슬 한 코 했던 것처럼 이쪽도 사슬 한 코를 해주시고 여기 표시한 마지막 코 나오죠? 여기에 두 줄 다 걸어서 빼뜨기 할게요. 실 가져와서 그대로 빼기. 그리고 실을 쭉 빼서 잘라주시고요. 이 꼬리실은 방금 빼뜨기 했던 코 그 자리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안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보내놓을게요. 이렇게 덮개 마지막 단을 다 떴어요. 이제 실 새로 연결해서 테두리 부분을 뜰게요. 테두리 장식은 아래쪽에서 사용한 실 중에 하나로 하면 되고요. 저는 연민트색으로 할게요. 시작 부분은 이쪽 덮개 처음 시작할 때 기둥코 사슬 두 코 올렸었죠? 여기 빼뜨기 이동을 했던 코 여기에서 시작할 거예요. 사슬 바로 아래에 여기 빼뜨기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 주세요. 여기 꼬리실 빠지지 않게 잘 잡고요. 여기에서 바로 이랑 빼뜨기를 쭉 시작할 거예요. 기둥코 사슬 두 코, 빼뜨기 두 코, 이렇게 한 줄 걸어서 빼뜨기 한 코, 또 그 다음 기둥코 사슬 부분 빼뜨기 한 코. 그러면 이제 다음 단에 긴뜨기 코가 나오죠? 이 부분은 그냥 여기 요 뒤쪽에 바늘이 들어가기 좋게 한 코가 있어요. 요 사이에 넣어서 또 빼뜨기 한 코, 빼뜨기 너무 당겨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단과 단 연결된 또 이렇게 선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또 빼뜨기 한 코. 그리고 우리 표시해뒀던 사슬 한 코 부분 나오죠? 여기서부터 쭉 뜰 거예요. 이게 잘 보이질 않아서 이렇게 사슬 한 줄 걸어서 또 빼뜨기 한 코 해주고요. 그러면 긴뜨기, 긴뜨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코가 나와요. 또 빼뜨기 4코 2랑으로 뒤에 한 줄 걸어서 하나, 둘, 다음은 짧은뜨기 했던 부분 또 뒤에 한 줄 한 코, 한 코. 그러면 여기 빼뜨기 한 코가 나오죠? 여기도 뒤에 한 줄만 걸어서 또 빼뜨기, 이렇게 촘촘하게 한 코씩 쭉 해주고 있어요. 이제 여기 단추 부분 사슬 한 코 하고 넘어갔었죠? 그래서 여기 사슬코가 있어요. 여기에 바늘 넣고 또 빼뜨기, 이제 한길 긴뜨기 코, 빼뜨기, 그 다음 코도 이랑으로 빼뜨기, 이번엔 여기 사슬 부분 빼뜨기, 오른쪽 편을 다 떴고요. 또 이쪽 한길 긴뜨기 부분 한 코, 옆에도 한길 긴뜨기 코예요. 빼뜨기. 다음은 사슬 해줬던 코 한 코, 다음은 빼뜨기 코 나오죠? 여기도 뒤에 한 줄 걸어서 또 빼뜨기. 다음은 짧은뜨기 두 코, 긴뜨기 두 코 나와요.
하나, 둘, 이번엔 긴뜨기 코 또 하나, 둘, 여기까지 떴고요. 그러면 마지막에 사슬 한 코 하고 빼뜨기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사슬코 빼뜨기, 그 다음은 빼뜨기 코 이렇게 또 해주고요. 여기 긴뜨기 부분이라 또 약간 넣기가 조금 애매하죠. 여기는 적당히 한 줄 잡고 빼뜨기 한 코, 그리고 또 여기 연결된 부분 요렇게 여기에 또 한 코, 다음 여기 덮개 첫 단의 긴뜨기 코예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기둥에 이렇게 보이는 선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안에서 여기 빼뜨기 한 코가 빠졌는데 처음 덮개를 걸었던 여기 지갑 부분에 한길긴뜨기 코 여기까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실 빼서 잘라주고요. 모양을 이렇게 조금 잡아주시면 더 예쁘게 돼요. 그리고 방금 빼뜨기 한 코 사이로 실을 넣어주면 여기 덮개 꼬리실이랑 만나죠? 이 두 개를 묶어줄게요. 한 번, 두 번 잘 묶고 여기 안쪽으로 이제 숨길게요. 실 두 줄이라서 그냥 바늘로 할게요. 이렇게 적당히 안쪽으로 숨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왼쪽 꼬리실도 바깥쪽에서 보이지 않게 잘 정리했고요. 이렇게 덮개가 완성됐어요. 여기 빼뜨기 코를 쭉 세보면 28코가 나올 거예요. 이제 단추를 달아볼게요. 여기 모아뜨기 했던 코 이 자리가 되더라고요. 여기 실을 걸어두고 단추 구멍으로 실 하나 통과, 또 반대편에서 또 이쪽으로 통과. 잘 당겨서 이쪽 실은 이렇게, 이쪽으로 나온 실은 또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서 단단히 묶을게요. 한 번, 두 번. 안쪽으로 잘 숨겨주세요. 그러면 모두 완성됐어요. 만일 모아뜨기 무늬만 뜨신다면 모아뜨기 윗단을 짧은뜨기 한 단을 뜨고요. 한길 긴뜨기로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지갑 크기가 달라질 땐 양쪽 짧은뜨기와 긴뜨기 부분, 이곳을 대칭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예쁜 색깔로 만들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